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신 감사해요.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말씀과 기도로 키가 자라매 지혜도 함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우리에게 예쁜 마음을 주셔서 정경영 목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이렇게 기도하라. 마태복음 육 장 십칠 절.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마태복음 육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항상 건강하고 씩씩한 믿음의 친구들 되길 바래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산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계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금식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는지 잘 들어볼까요? 구약 성경에는 금식에 관한 이야기가 있어요. 레위기에는 스스로 괴롭게 하며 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식사를 하지 않으므로 스스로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금식은 음식을 전혀 먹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에요. 또 다른 말로 금식 기도라고 해요. 그럼 언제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했을까요? 첫 번째로 죄를 회개할 때 금식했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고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깨끗게 해주세요. 라고 회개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나 죄를 지었으면 반드시 예수님의 피로 용서해 달라고 회개 기도하기 바래요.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금식했어요. 어떤 큰 일에 대해서 결정을 해야 할 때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알고자 할 때 금식했어요. 우리도 금식까지는 아니어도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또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평안을 구할 때 금식을 했어요. 평소에 하는 것이 아니라 위급한 상황에 정말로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구할 때 그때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금식을 할 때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하지 말라라고 하셔요. 이 외식하는 자들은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일부러 씻지도 않고 흉하게 하고 또 얼굴색이 헬쓱하고 슬픈 모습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이런 것을 아주 싫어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외식하는 자들의 금식은 이미 자기 상을 받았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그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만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그들 가운데 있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은 금식할 때 머리도 단정히 빗고 얼굴도 깨끗이 씻고 있으라 말씀하세요. 다른 사람이 볼 때 금식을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없게 말이에요. 이런 사람의 금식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보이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은밀한 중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의 기도는 은밀한 중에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죠. 우리 친구들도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죠? 그래요. 아무도 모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풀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아버지께 보이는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께만 들리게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흑석중앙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쑥쑥 자라나 응답받는 기도의 사람, 하나님께 사랑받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안에서 쑥쑥 믿음이 자라나도록 날마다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만 보이고 하나님께만 들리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